자, 이번 시간에는 한문문법, 한문의 형식에서 피동형, 피동보조사, 피동전치사 호응 하는 거, 요거를 이제 한번 공부를 해보겠는데요. 어, 우리 교재 백구십에서 백구십일 페이지입니다. 자, 이거 피동형 하는 거, 요거 하기 전에 먼저 사전에 좀 지식을 우리 좀 갖춰야 되는데, 피동형 하는 건 영어로 말하면 수동태, 피동태라 그러기도 하는데, 수동태에 그게 해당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대체적으로 수동이니까 피동 당하잖아요. 그래서 번역을 하게 되면, 풀이를 하게 되면은 뭐뭐에게 뭐뭇을 당하다 또는 뭐뭇을 받다, 우리 뭐 수모를 받다 뭐 이런 말 쓰잖아요. 그죠? 치욕을 받다 할지도, 또는 뭐뭐에 의하여 뭐뭐를 하게 되다, 이런 뜻으로 이제 풀이가 돼요. 이렇게 피동형을 이루는 형식에 먼저 보면은 첫 번째 뭐고 피동 보조사가 나와요. 보조사가 있고 그 다음에 보조사니까 수로 뒤에 오겠죠. 이거 타동사. 그 다음에 피동 전치사, 그 다음에 행위자 또는 행위물, 이런 것도 행위물. 이렇게 되는 거. 여기 지금 우리 오늘 피동보조사, 피동전치사 호응하는 피동보조사, 피동전치사 요 경우, 요 경우를 이제 공부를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는 거는 피동보조사가 나오고, 이런 피동전치사가 없어요. 피동전치사가 없어요. 피동전치사가 없어요. 없고 바로 행위자가 나오는 거예요. 행위자. 피동전치사, 보조사 바로 행위자 또는 행위물이 나옵니다. 피동 보조사를 썼기 때문에 이게 피동행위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또 이 행위자, 행위물, 어, 이것도 또 어, 생략되는 경우도 또 있어요. 일반적으로 또 어, 드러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생략되는 경우도 드러나지 않는 거. 그 다음에 뭘 쓰면 타동사를 쓰고 피동보조사를 안 써요. 피동보조사 타동사를 쓰고 피동전치사를 쓰고 그 다음에 행위자, 행위물을 쓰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피동 보조사를 안 쓴다는 거죠. 그죠? 피동 보조사를 안 쓰고 피동 전치사하고 일 번 같은 경우에 피동 보조사를 안 쓴 경우에 요거, 요거잖아요. 요거 보면, 그죠? 근데 한자 뜻이 자체가 피동 수동이 아니에요. 그냥 능동이에요. 능동이에요. 능동을 그대로 있는 단어를 쓰고 한자를 쓰고 이거 피동을 풀이를 하는 거예요. 그 문맥을 보고 이걸 피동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풀이를 하는 거예요. 이걸 문맥상 피동이다 그럽니다. 문맥상. 문맥상 피동이니까 어떻게 이런 피동 보조사가 없어요. 그죠? 없어요. 그냥 타동사만 써놨어요. 타동사만 써놨어요. 그 다음에 또 뭐 피동 전치사 뭐 이런 것도 뭐 보지도 않고, 그렇지만은 문장을 봐가지고 문맥상 이걸 피동으로 풀이가 되는 겁니다. 자, 요거를 우리가 이제 염두에 두시면서 피동형을 공부해 나가겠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하기 피동 보조사, 피동 전치사, 호응 이렇게 이렇게 되면 호응한다 그래요. 일 번의 경우. 그러면 피동 보조사가 나온다. 피동 보조사가 뭘까? 어떤 한자가 있을까? 예, 우리가 잘 아는 견하는 거하고 이게 피동 보조사죠. 그 다음에 피, 그 다음 위, 이 피동 보조사 썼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이제 또 타동사가 나오고, 물론 타동사가 있으면 뒤에 또 목적어가 붙을 수도 있어요. 없을 수도 있고요. 타동사. 그 다음 피동전치사. 피동전치사는 이건 세 개예요. 어, 우, 호. 그 다음에 행위자 또는 어, 행위물. 이렇게 돼요. 그러면 견을 쓸까, 피를 쓸까, 위를 쓸까? 이건 자기 마음이에요. 자기 선택적으로 쓰면 돼요. 어를 쓸까, 우를 쓸까, 호를 쓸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선택적으로 자기 마음대로 쓰고 싶으면 쓰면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습니까? 이게 가장 이제 기본적인 예, 그러니까 형태인데, 이게 어, 우 하는 거 가만히 보면 진짜 영어에 보면 by 하는 게 있잖아요. 그죠? 우리 만들지게, 그죠? by에 해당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뭐에 의하여. 자, 그러면은 어, 백구십 페이지 이제 뭐를 쓰나 견을 쓴 예문이에요. 예문인데 우리 한번 이게 한번 해볼까요? 한번 어, 축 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축.
이게 내쫓다, 이제 내쫓다. 그럼 이러면 축하면 내쫓다 돼, 그죠? 내쫓다. 근데 피동보조사 위 피비자. 세 개 중 어느 것도 관계없는데 우리 견을 한번 써볼까요? 견. 그 다음에 피동전치사도 뭐 우나, 어나, 우나, 호중이 자기 마음대로 쓸 수 있는데 한번 어를 하나 써보겠습니다. 행위자는 임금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임금. 그럼 어떻게? 임금에 의하여 내쫓음을 내쫓히게 되다. 또는 임금에게 내쫓음을 당하다. 내쫓음을 당하다 하는 것을 우리나라 말로 자연스럽게 하면 쫓겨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쫓겨나다. 그러니까 임금에게 쫓겨나다. 이렇게 이제 풀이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예. 여기 이제 첫 번째 문장이 들어있어요. 예문에. 그럼 첫 번째 문장 한번 볼까요? 오, 상, 내가 일찍이 삼사. 요거는 벼슬하다예요. 그죠? 벼슬하다. 내가 일찍이, 이때 삼은 뭐예요? 세 번 이렇게 풀어야 되죠. 그죠? 세 번 벼슬을 하였는데, 하였으나, 역접으로 가는 되죠. 뒤에 문제 문맥을 보면. 뭐 생략되어 있어요. 그죠? 세 번을 벼슬을 하였는데, 삼, 저거요. 자, 피동보조사 견 쓰고, 그 다음에 타동사 축, 내쫓다 쓰고, 피동보조사로 어 쓰고, 그죠? 행위자 군 썼어요. 그죠? 여기 이제 피동태라는 걸 알 수 있죠. 피동형이라는 걸, 그죠? 이것도 삼도 세 번이죠. 세 번 벼슬가 세 번 임금에게 쫓겨났다. 쫓겨남을 당했다. 쫓겨남을 받았다. 뭐 임금에 의하여 쫓겨남을 쫓겨나게 되었다. 쫓겨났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거 이제 이해가 되십니까? 예. 그 다음에 또 보겠어요. 수굴, 그 다음 어계시, 견욕, 어, 양호에 됐어요. 수, 받다. 굴, 어, 계시. 계시에게 굴욕을 받다. 이거 수는 피동보조사는 아니에요. 그냥 받다는 일반적인 동사 뜻이에요. 그죠? 굴욕을 받았다. 계시에게서 계시에게 굴욕을 받았다. 그럼 이것도 많은 컴퍼니하고 또 굴욕을 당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굴욕을 당했다. 굴욕을 당하고 이 수는 견피비 피동보조사 아닙니다. 그냥 받다는 뜻이에요. 받다. 그 다음에 견. 견 나왔네요. 그죠? 견. 피동보조사 견을 쓰고 타동사 하면서 욕.
욕하는 걸 모욕하다. 그죠? 모욕하다. 이것도 요거 모욕하다. 그 다음에 예, 피동전치사로서 어를 썼네요. 그죠? 뭐 우를 써도 되고 호를 써도 돼. 이것도 마찬가지 견을 꼭 안 써도 돼. 피를 써도 위를 써도 돼. 어. 그 다음에 양호. 양호는 뭐 사람 이름이겠죠. 계씨도 사람 이름이고. 그죠? 네. 양호에게 모욕함을 당하다 이러죠. 모욕함을 당하다. 당하다. 양호에게 모욕을 당했다. 이러면 되는 거죠. 그죠? 요것도 이해되셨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백구십일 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백구십일 페이지 한번 제일 위에 있는 한번 예문 한번 읽어볼까요? 공, 불견, 신어인. 예. 그 다음에 사, 불견조, 어우이라는 공, 불, 견. 그 다음에 신, 믿다. 무엇을 믿다. 그 다음 피동보조사 뭐를 썼어요? 어. 세 개 중에 자기 쓰고 싶은데 어를 썼어요. 그 다음에 인. 요거는 부사의 공적으로, 사적으로 할지 공적으로. 요것도 남이에요. 남에게. 남에게 믿다. 믿음을 당하지 못하다. 이건 뭐예요? 남에게서 믿음을 받지 못하다는 거죠. 남에게 믿음을 믿다 해서 믿음을 받지 못하다. 이것도 이해되셨죠? 그럼 사적으로. 그 다음 사에 비해. 요거는 사는 이제 사적으로 돼요. 공적으로 돼서 사적으로. 사적으로는 불견. 마찬가지로 견, 피, 비 중에 견을 썼어요. 그 다음 조는 돕다. 도움을 받지 못하는 거죠. 누구에게서. 그 다음에 어우. 친구에게서 도움을 받지 못한다. 이거 수동이네, 그죠? 도움을 받음을 당하지 못하다. 이렇게 하면 이제 아주 어색한 직역이고요. 부드러운 의역을 하게 되면 친구에게 도움을 받지 못하다. 사적으로 친구에게 도움을 받다. 공적으로는 남에게서 신임을 받지 못하고 믿음을 받지 못하다. 이거는 신임을 받지 못하다. 이렇게 하면 좀 자연스럽죠. 그죠? 그 다음에 사적으로는 친구에게서 친구에게 도움을 받지 못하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견도 썼어요. 그럼 위를 쓴 예문이 나오네요. 위. 위를 쓴 예문 한번 볼까요? 자, 피, 오자서 부형, 위, 륙, 어초 이랬어요. 피, 오자서. 오자서는 사람 이름이죠. 오자서지 부형이네요. 부형. 오자, 이건 저. 이건 말고 저거 다지, 저. 저 오자서의 아버지의 형은 위, 위를 썼어요. 견을 써도 되고 피를 써도 되고, 위. 그 다음에 동사 무언에 대해서는 육, 죽이다. 우리가 도립을 냈다 이런 말 썼죠. 그 다음에 피동전에서는 어, 우호 마음대로 쓸 수 있는데 이 중에서 어를 썼어요. 어, 초나라 초. 초나라에게 죽임을 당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초나라에게, 초나라에게 죽임을 당하게 되다. 당했다. 초나라에, 초나라에게, 초나라에 음, 죽임을 당했다. 그리고 뭘까마? 초나라의 죽음을 당하였다. 이렇게 합니다. 뭐 이해되셨습니까, 이제? 예. 이렇게 하고 피동보조사를, 그 다음에 타동사 있고, 피동전치사 놓고, 행위자 행위물 넣는 거. 어, 이때 초는 행위물이죠. 그죠? 행위자 하는 거다. 그죠? 뭐 이렇게. 이렇게. 여기 피동보조 피동전치사 호응. 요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걸 갖다 호응한다. 문법적 얘기를 합니다. 자, 간략하자면은 피동보조, 피동전치사 호응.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